그래도 몇 년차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통장 벌더라. 야, 이제 시집 잘 갈 수 있겠네? 어디 놀러가서 무시당할 일은 없는데요. 파트너가 되면 좀 낫지 않느냐. 분명한 메리트가 있어요. 그런데 제 벌이, 연봉에 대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고 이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은 날밤을 새도 모자란데 한도 끝도 없는데 일단 되는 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전문직 종사자들을 대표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도 저한테 그런 자격을 주어주지 않았고요. 다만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간절한 마음 하나로 전문직 종사자가 되었다가 실제로는 어떻더라. 제가 굉장히 분석적이고 관찰을 많이 하는 성향이에요. 비판적이고 건설적인 의심이 섞인 어, 태도로 제 영상을 봐주시고, 다만 어, 제가 말을 하는 것이 모든 것을 표현하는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주일 동안 날밤을 새도 끝나지 않을 주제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은 엑기스 중에 엑기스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절망편과 희망편을 둘 다 봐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절망편입니다. <laughs> 친구 몇 명한테 보여줬어요. 단톡방에 보냈어요. 원고 좀 봐줘. 동감이 되는지. 당신도 전문직의 삶을 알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읽어보더니 동감됨, 동감은 되는데 가혹하군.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요. 동감이 된답니다. 현실이에요. 제가 그동안 유튜브에 올리고 보여드렸던 모습은 인간 라일리고요. 제가 일하는 모습을 보시진 않았잖아요. 그런 모습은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는 거죠. 보여드려서는 안 되고요. 저희 회사에 독립성 기준이 있고 저희 클라이언트와의 비밀 서약이 있는데 저 혼자만의 얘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가 평소처럼 장난기 많은 저의 모습으로 나와서 아 이러면서 막 전문직 어떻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면 일을 하고 계신 다른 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닐 뿐더러 정확한 모습을 전달해 드리기에도 오류가 많은 전달 방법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무리 뭐만 했다면 굳이 굳이 하면서 살아가는 인간이라지만 뭘 할 땐 똑바로 합니다. 자, 전문직도 영업을 해야 하나요? 질문부터가 잘못됐습니다. 전문직은 영업을 하기 위해서 얻는 직업이에요. 말 그대로 그 사람 개인의 혹은 그 팀의 능력과 차별화된 서비스를 믿어서 클라이언트가 적게는 수백만 원, 많게는 수억 그 이상의 돈을 지불을 하면서 빅펌이라고 하더라도요. 빅펌이 유지되는 건요, 구성원 개인 개인이 전문성을 가진 전문가이기 때문에 유지가 되는 거예요. 먹고 살기가 어느 회사를 가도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서 아 차라리 전문직이 낫지, 그래도 전문직이 낫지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런 걸까? 자기가 일을 한 만큼 능력을 인정받아서 돈을 더 벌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 때문일 텐데 그런 단편적인 과실만 가지고 그런 열매들이 보통의 생활에 더해지는 전문직은 분명한 메리트가 있어요. 그런데 그 빛이 강한 만큼 강한 어둠이 있어요. 내가 좀 더 편하게 일을 해도 그 분야에서 내가 전문성을 인정받아서 뭔가 이렇게 좀 더, 좀 더 큰 돈이 좀 더 워라밸이 좋게 이렇게 벌어지지 않을까. 자격이라는 말이 들어있잖아요. 말 그대로 자격입니다. 그 문을 열고 그 필드에 입장할 입장권 티켓이 주어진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고시를 뚫어내셨든 티켓에 불과하다는 거죠. 일단 끊고 들어가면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아무런 차별점이 없는 말 그대로 입장권이에요. 그 입장권 하나를 얻어내는 것이 왜 이렇게 경쟁이 박터지고 치열하느냐, 그 이상 뭔가를 보장해주는 뭔가 역할을 하지 않느냐, 그만큼 먹고 살기가 힘든 사회인 겁니다. 우리나라가. 심플해요. 해당 업계의 깊은 고급 정보나 깊은 이야기나 업태의 컨디션에 관한 얘기는 대중에게 풀리지가 않아요. 왜냐면 첫 번째로 드라마를 쓰는 경우에는 그 드라마 작가님들이 현실을 알고 모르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분들이 그렇게 환상을 자아내야 그 드라마가 돈이 되니까 그런 거고요. 그리고 전문직 종사자분들은 다른 데 가서 사람들한테 이걸 알릴 의지도 이유도 그럴 시간도 없어요. 저부터도요, 심도 깊은 업계 이야기를 알려드릴 생각이 없습니다. 모르는 분들도 많더라는 거죠. 그 어떤 일을 하더라도요, 워라밸이 지켜지거나 내가 좀 덜 일을 하고 편하게 일을 해도 나의 자산 가치가 상승하는 경우는요, 특정 입지, 특정 부동산 자산 가치의 떡상이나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금융자산의 가치 상승밖에 없습니다. 일단 필드에 들어오면 경쟁자 풀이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학교에서 경쟁하던 그 사람들이 아니에요. 나랑 똑같이 그 경쟁을 해내가지고 똑같은 고생을 하고 똑같은 독기를 품고 똑같이 간절하게 여기 들어와서 먹고 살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 세렝게티 하이에나들이 득식을 득식을 합니다. 그리고 나는 손발톱도 자라지 않은 아기 동물이죠. 하지만 자격은 있는 거죠. 이 필드에서 한번 너의 전문성을 키워서 살아남아 봐도 좋다는 거기까지의 자격. 아무것도 없는 아기인 상태에서 커리어를 시작하시는 겁니다. 알고 기계 공부를 잘했었어요. 그렇지만 여기 업계에 들어오는 순간 그 모든 게 리셋됩니다. 시장에서 클라이언트가 나한테 업무를 맡길 때 내가 수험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 자격증을 얻었다고 대견하다고 일을 맡기지 않습니다. 내가 일을 잘해야 일을 맡기는 거예요. 세상이 정의로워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나라도 아이엠에프나 그 시절 이후에 경제 구도가 굉장히 고도화된 선진국형 자본주의 국가로 접어들면서 먹고 살기가 그냥 단순히 정말 어려워졌습니다. 제대로 자기 사업에, 제대로 자기 일에 도움을 주지 않는 사람, 대체 불가능성이 희박해지는 그런 시대가 온 거예요. 결국 사람 사는 일이라서 초반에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어 이런 일을 하는 당신이 있군요. 당신이 이런 일을 해봤군요. 이런 능력이 있군요. 안면을 트는 단계가 필요하거든요. 그런 네트워킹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네트워킹이 앞으로 지속 가능하게 나의 밥줄이 되도록 영업을 하고 그걸 유지하는 건 절대적으로 본인의 실력에 달려 있더라는 거죠. 제가 지금 영업을 똑바로 제대로 하는 단계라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잘 되는 선배님들, 제대로 잘 적응을 하고 계신 분들을 보니 그렇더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진 자격을 똑같이 가졌으면서 나보다 잘났고 나보다 오 년, 십 년, 이십 년 일을 한 사람들 사이에서 클라이언트에게 입증할 수 있는 전문성, 그리고 동시에 내가 아직 다 아는 게 아니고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는 걸 아는 겸손과 배움의 자세, 동시에 가지고서 시장과 업, 자기 몸값을 올리고 필드에서 생존해낼 수 있는 자질을 가진 사람이, 지속해낼 수 있는 사람이 전체 전문직 자격증 합격생 다수일까요? 제가 관찰한 결과는 그렇지는 않아요. 그건 적성이 맞고 안 맞고의 문제도 있지만 너무 지치는 일이에요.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단했어요. 이제는 방학도 없고 합격하고 나서 쉬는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내가 일을 안 하면, 내가 밤을 새지 않으면 당장 내 생존이 위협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더란 얘기예요. 옛날에는 자격증이 있으면 뭐가 됐어요. 옛날에는 대한민국 자체에 뭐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한국 사회 자체가 고도화가 된 거예요. 회사가 본인을 지켜주지 않고 대기업에 들어가도 평생 직장이 아니잖아요. 자격증 자체는 평생 나한테 남아있을지 몰라도 그게 평생 내 밥줄이 되어주진 않는다는 거죠. 다른 분이 영업을 해온 걸 처리를 하면서 그 라이프 스타일이나 그 금전적인 보상이 와 몇 억대 하는 그만큼이 아닐 가능성도, 그럼 위로 올라가면 낫지 않느냐. 파트너가 되었다는 걸요. 주니어 때 고생한 것에 대한 보상으로 내가 위에 가서 아랫사람들을 부려먹으면서 편하게 큰 돈을 버는 파트너는 왜 파트너가 되시는지 아세요? 본인 한 사람 이상의 몫을 해와서 임대료 내고 여기 행정 처리해주시는 분들, 그분들 월급까지 다 충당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영업력이 인정된 사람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회사의 가장이 되어달라고 파트너가 되는 겁니다. 정말 제대로 영업을 해야 하고요. 시시각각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평가가 됩니다. 회사의 운명과 주니어들의 생계가 그 파트너분의 영업력에 다 달려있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 가장의 역할을 회사에서도 하고 있는 게 파트너의 고충이라는 거죠. 연차수가 쌓인다고 파트너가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문직 종사자의 연봉에 대해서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아니, 개인차가 있다고 해도 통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도 몇 년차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통상 벌더라 하는 그 질문 자체가 아예 전제 자체가 잘못된 거죠. 안빈낙도하는 삶을 택하신 분들이라면 그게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삶을 택하신 분들이라면 몇 억대 연봉은 없는 거예요. 근데 정반대로 이 년 차, 삼 년 차여도 본인이 날고 기는 능력이 있고 날고 기는 영업력이 있고 날고 기는 클라이언트를 내가 다 끌고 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영업을 해내면 이억, 삼억, 오억 막 이렇게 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현실적으로 극소수예요. 다른 사람들도 대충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과학고에 입학했더니 전부 다 과학고 입학생이더라. 그 중에서도 일 등을 하는 사람은 있더라. 법이면 법, 회계면 회계, 부동산이면 부동산, 너의 생존을 시도해봐도 좋다는 그 입장 티켓을 들고 필드에 들어오시면요, 실력도 안 되는 게 일 떠넘기면서 땡깡 부리는 사수는 없는데 동시에 주어진 일만 따박따박 한다고 칭찬해주고 인정해주는 회사도 없습니다. 전문직 명함 들고 있으면 어디 놀러가서 무시당할 일은 없는데요. 놀러 나갈 시간이 없습니다. 일하다가 몸이 아파져서 병원에 가야 되는데 병원에 갈 시간도 없이 쉬면 모든 게 끝이라는 심정으로 일을 하느라 놀러 나갈 시간이 없습니다. 말씀하시는 그 전문직의 그 과실을 얻어가는 사람들은 그렇게 일을 해야지 그걸 누릴 수 있더라는 거죠. 본질적으로는 다 똑같은 겁니다. 대기업에 입사해도 인사고과 막 이렇게 하고 워커홀릭으로 일을 하면서 극소수의 분들이 계시겠죠.
그런 삶을 택하는 게 정답일까요? 정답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대기업에서 성공을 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반대로 뭐 자기 워라밸 지키고 그렇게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 가는 것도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하시면 되는 거예요. 대신 파트너는 못 되겠죠. 그러니까 전문직도 똑같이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는 만큼 벌린다는 건 그런 의미예요. 지금까지 수험계에서 공부 열심히 했다고 애견하다 하면서 평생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함부로 환상을 품고 들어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평생 자기 손으로 죽어라 일을 할 각오가, 그 각오를 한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 수많은 그 가치관에 대한 챌린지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몸이 힘들어가면서 내가 이렇게까지 고생을 해서 이 삶을 영위하겠다는 의지를 붙잡고서 이걸 놓지 않는 게 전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저는 끝끝내 선택을 했고 거기서 찾는 제 인생이 더 막대하게 큰 행복일 거라고 판단을 한 거고, 유튜브를 하거나 방송에서 보여지는 사람들의 모습은 왜 먹고 살기 괜찮아 보이고 좋아 보이느냐, 삼백육십오 일 밀착 취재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인간 심리가 그렇잖아요. 어렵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보다는 그래도 좋은 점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게 당연한 인간 심리잖아요. 본인이 일하고 몸값이 높아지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본인이 일을 하고 공부를 평생 한다는 것이 얼마나 무거운 일일지는 각을 잡고 짐작을 해봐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평생 수능 칠 수 있으세요? 평생 수험생활 할 수 있으세요? 그 정도의 난이도라는 얘기예요. 고소득이다. 그 일반 대졸 회사원들 훨씬 더 잘 벌기는 해요. 하지만 이게 하루하루 내가 정말 수명이 깎여 나가고 있다는 걸 제 세포 하나하나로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생명수당도 안 주고 산재 처리도 되지 않거든요. 시급으로 따져보면 이거 최저시급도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을 때도 많아요. 주니어만 이렇게 고통스러운 건 아니에요. 파트너도 많이 힘듭니다. 새벽 여섯 시, 일곱 시에 오피스에 그 시간에 가면요, 아무도 없는데요. 본부장님이랑 상무님만 와 계세요. 치열하게 살아가고 계세요. 저희 회사 파트너분들이요. 나이 고하 없이, 학력 고하 없이 일 못하면 나가립니다. 아무것도 자신을 보호해주지 않아요. 제가 뭐 젊고 전문직 자격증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무슨 인생에 메리트가 있다고 착각을 하는 시선들을 제가 계속해서 받으면서 살아오고 있는데요. 정말 일도 없어요. 저 같은 인간들이랑 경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도 병아리입니다. 병아리에서 중닭 사이 그 어디쯤, 여기에 닭들도 있고요, 오골계도 있고요, 봉황도 있습니다. 자기 손으로 평생 돈을 벌 각오가 되신 분, 세렝게티라고 해도 좋다. 나도 하이에나가 돼가지고 이 세렝게티에서 한번 살아남아 보겠다. 죽어라 같은 회사 다녀도 발전 없는 삶을 사느니 더 죽어라 일하는 일이 있더라도 발전이라도 하고 돈이라도 더 버는 삶을 내가 택하겠다. 이 결정에 대한 책임을 내가 지겠다. 내가 내 실력으로 나를 대체 불가능한 사람으로 만들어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아 보겠다 하는 각오가 되어 있는 분들이시라면
들어와.